안녕하십니까. 홍익TV의 김상범입니다. 오늘은 김상범 역학 부분에서 아내가 가지는 서방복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보통 이제 젊어서 이제 혼인을 할 때 여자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꿈꾸는 게 있어요. 시집 가기 전에. 그게 아주 그냥 당연한 거죠. 여자로서는 결혼을 하면 이렇게 살겠다 하는 것들 기본적으로 꿈꾸는 게 있는데, 그게 첫 번째가 이제 동거복. 너랑 나랑 이제 부부가 되었으니까 한 지붕 아래서 같이 살겠지. 이게 이제 동거복이에요. 두 번째가 돈복. 아, 신랑은 바깥 양반, 나는 안사람. 그래서 신랑이 바깥에서 돈은 잘 벌어다 주겠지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가 사랑복. 우리는 이제 부부가 됐으니까 또 사랑했으므로 결혼을 하는 거니까 앞으로 우리는 계속 사랑하고 살겠지. 이게 여자들이 시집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깨지지 않는 가치관이죠. 이것은 당연하게 올 거다. 그래서 한 지붕 아래서 살고 남편이 돈도 벌어다 줄 거고 평소 항상 사랑하고 살겠지. 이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 생각을 결혼을 하고 나면 막상 이 세 가지를 다 갖추고 사는 여자들은 5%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뭐 몇 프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좀 그렇지만, 정말 5%도 안 돼요. 이런 여자는 서방복이 1등복 서방복을 가진 여자예요. 그러면 상당수가 이제 이 중에 뭐 하나가 빠진 상태로 살게 돼요. 그것을 우리는 2등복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자, 2등복은 이제 뭐 하나가 빠졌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가 동거가 빠지고 돈은 있고 사랑도 있고 요런 케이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케이스냐면 돈도 벌어다 주고 그 다음에 사랑한다 사랑한다도 하는데, 중요한 거는 떨어져서 살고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뭐 남편이 배를 타고 있는 선원이다 라든가, 안 그러면 뭐 옛날 같으면 이제 교통편이 불편할 때 저 휴전선 전선에 들어가 가지고 6개월 동안 GOP 전선에서 이제 있는 이제 군인들의 부인들, 그래서 서방을 보는 게 몇 달에 한 번, 1년에 뭐 한 달, 이런 식으로 같이 이제 한 지붕 안에서 살지 못하는 이런 스타일의 여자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면 빨리 자식한테 올인을 해야 돼요. 왜? 서방이 없으니까. 그래서 애들을 잘 키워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에너지를 쏟으면 정말 자식들이 정말 잘 크는 경우를 제가 봤거든요. 근데 아유, 이 한 지붕 아래서 서방이 없는 거에 대해서 그 이불을 나 혼자의 체온으로만 덮어서 내가 따뜻하게 해야 되고 나 혼자 잠을 자야 되고, 이것에 대해서 항상 불만이 쌓이게 되면 그 여자는 이제 그 이후에 어디에 가 있다? 밤에 나이트클럽에 가 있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식도 돌보지 않고 서방한테도 애정관계가 멀어지고 해서 이제 끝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는 걸 봤어요. 제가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식에게 올인하는 케이스를 하나 봤는데 어떤 케이스냐면 제 고등학교 동기예요. 근데 제 고등학교의 동기가 아버님이 배를 타시는 분이세요. 그래가지고 외항선 20년 이상을 막 이렇게 계속 타셨는데 제 친구가 이제 아들이고요. 첫 번째 아들이고 둘째가 또 아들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여동생이 이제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제 친구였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공부를 잘 해가지고 의사가 되고 그 다음에 소아과 전문의가 됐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군의관 시절을 할 때 이제 우연찮게 이제 검사를 봤는데 검사가 정말 좋아 보이더래요. 그래서 사법고시를 공부를 해서 나중에 얘가 변호사까지 돼요. 의사의 변호사까지 돼요. 그래서 정말로 지금 서초동에서 잘 나가고 있는 이제 변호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경우고요. 그 다음 이 친구는 얘의 동생이죠. 제 친구의 동생이죠. 한의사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여동생은 약사가 됐어요. 자기 어머니가 남편이 없으니까 어디에 올인을 했어요? 자식들한테 올인을 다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부 다 4, 4, 4, 4 집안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성공했죠. 그리고 나서 아버지는 나중에 배 타는 게 끝나고 나서 뭐가 됩니까? 도선사가 돼가지고 그 집안이 아주 번창하는 가문이 됐어요. 그래서 여자 마음 하나에 정말 비록 자기가 동고복이 하나 빠졌지만 자식들 잘 되고 나중에 서방도 잘 되고 하는 좋은 케이스도 봤고, 그 다음에 정말 나이트클럽 가고 밤에는 집에 없는 여자가 돼서 가정이 엉망인 경우도 제가 보기도 했었어요. 마음 하나에 달렸다, 이 부분은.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남편이 집에는 꼬박꼬박 들어와요. 근데 돈 버는 재주가 그렇게 좀 없어요, 남편이. 또 바람도 피질 않아요. 그러면 요건 어떤 식으로 이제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이게 대부분의 지금 웬만한 분들, 거의 대부분의 여성들이 바깥에서 이제 직업을 갖고 사업을 하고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대부분의 여자들이 여기에 속해요. 서방님이 집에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따로 떨어져 살지 않는다는 거죠. 같이도 살고 바람도 안 피는데 돈을 좀 못 벌어와서 할 수 없이 여자가, 와이프가 사회생활을 함으로써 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그 다음 이거 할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안 그러면 직장생활하고 그 다음 자그마한 가게 운영하면서 이제 생활하는 케이스가 다 웬만해선 여기에 또 들어가게 돼요. 좀 퍼센티지가 아주 많은 케이스죠. 그 다음 세 번째 케이스가 한 지붕 아래서도 살고 있고요. 남편이 돈도 잘 벌어다 줘요. 근데 남편이 좀 자기가 돈도 잘 벌고 그래 좀 자기가 좀 우량종자다 이래가지고 바람을 피워서 이 여자는, 이 와이프는 다른 여자랑 사랑을 나눠 먹게 되는 거예요. 남편한테서 사랑 다 받을 줄 아는데 서방님이 다른 여자한테도 사랑을 주고 지한테도 사랑을 주고 해가지고 사랑을 쪼개 먹고 있는 이런 케이스도 봤다. 주로 이제 잘 사는 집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겠죠. 남편이 돈은 잘 벌어다 주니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존심 하나로 사랑의 목숨을 거는 여자들은 이혼을 하겠죠.
근데 사랑을 돈하고 타협을 해버리면, 에휴, 그래 내가 바깥에 나가서 내가 지금 서방님한테서 돈 받는 것보다 바깥에 나가서 일하면서 받는 돈이 더 적을 텐데, 아이고 뭐 사랑이 영원한 것도 아니고, 그래 그냥 내가 좀 아는 척 모르는 척 하고 그냥 대충 얼버무리면서 살지 뭐 대충. 그 부분만 내가 조금 눈 감아 주지 하고 산다면 또 사라지는 케이스인데, 감히 서방님의 사랑을 나눠 먹어? 그건 있을 수 없어 라고 하는 가치관을 가지면 여기는 또 가정법원에 갈 일이 생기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3등복이에요. 이제 2등복에서 하나가 빠졌다면 3등복은 두 개가 빠진 거예요. 두 개가. 그러면 뭐가 남아요? 하나만 남겠죠. 그럼 하나만 남는 케이스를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가 남았고 없고 없어요. 그러면 집에는 들어오는 서방님인데 돈도 안 벌어다 주고 바람도 펴요. 이거 열 받는다 안 받는다? 열 받죠. 아니, 돈도 안 벌어다 주는 게 바람이나 피면서 집에서 밥 달라고 꼬박꼬박 새끼 밥 달라고 찾아 기 들어오는 거 이걸 데리고 살아야 돼요? 이건 거의 이혼으로 가요. 물론 이쪽에서도, 이쪽 라인에서도 그 정도가 하나가 빠졌지만 그 정도가 심하면 이혼으로 가요. 근데 여기는 웬만해선 이혼으로 가요. 좀 안타까운 스타일이죠. 그 다음 없고 있고 이렇게 됐을 때 집에도 안 들어오고 바람도 서방님이 피는데 돈은 잘 벌어다 줘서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거예요. 진짜 80평 집에 살면서도 남편이 빌딩도 갖고 있고요. 자기 소유의 빌딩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먹고 사는 데는 하등의 지장이 없어. 근데 남편이 집에도 안 들어와. 막말로 세컨 집에서 잠을 자고, 그 다음은 세컨한테 사랑을 주고, 세컨한테서 자식이 있고, 자기는 맨날 외로운 거예요. 그럼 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쪽보다도 더 돈하고 타협을 하게 되죠. 아, 그래, 워낙 돈이 많으니 내가 다 참는다, 참어. 내 새끼를 위해서 참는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 서방님하고는 완전히 거의 관계를 끊다시피를 하게 되는 케이스예요. 이혼 안 하려면, 요 케이스가 이혼을 안 하려면 서방님이 돈이 무지 많아가지고 그거를 와이프가 감히 거절을 하지 못할 만큼의 재산이 있을 때는 이러고 또 참고 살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돈이 어느 정도 이제 그 정도가 심하면 또 자존심에 또 이혼하는 여자도 있는데, 이 경우는 그래 50대, 60대, 70대만 돼봐라. 서방님 힘 빠지기만 해봐라. 지가 내한테 어떻게 하나 복수할 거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끝끝내 참는데 그 속마음은 뭐예요? 돈하고 사랑하고 타협을 한 거죠. 예. 자, 그 다음 이게 없고 이게 없고 이것만 있어요. 집에도 안 들어오고 돈도 안 벌어다 주면서 사랑만 하재요. 와이프하고. 나 너 사랑해, 나 너 사랑해 그러면서 집에도 안 들어와, 돈도 안 벌어다 줘. 이게 또 서방으로서 자격이 있느냐 이거지. 그래서 요 케이스도 웬만해서는 이혼 쪽으로 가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요거는요, 정도가 약하면 하나가 빠지긴 빠졌는데 정도가 약하면 이혼을 안 해요. 근데 요 중에서도 정도가 강하면, 빠진 게 너무 심하면 이혼을 하는 경우를 자주 봤고요. 여기는 웬만하면 이혼하더라 라고 봤어요. 그 다음에 어떤 케이스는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어요. 이거를 이제 서방님, 이제 빵점짜리 서방복을 가진 여자가 있거든요. 사주팔자를 보면은 이런 것들이 분석이 된단 말이에요. 물론 잘 보는 철학관을 가셔야 돼요. 잘 보는 철학관 가면 뭐가 빠졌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살아가겠구나, 이런 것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빵점인 여자가 있어요. 무조건 어떤 남자를 딱 찍었는데 그 사람이 꼭 애물단지인 거예요. 그래서 이혼을 해요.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서방을 딱 찍었는데 이니 또 두들겨 패는 서방을 만나네. 또 이혼하고요. 그 다음에 또 서방을 만났는데 이거는 또 멀쩡하게 와이프가 있는 사람이랑 또 동거 생활을 또 하다가 또 아작이 나고요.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 서방을 만나도 다 아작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참 답이 없는 경우가 있다. 이분은 이분대로, 이 여자분은 이 여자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산다고 살았는데 복이 없으니, 서방복이 없으니 아무리 잘 찍어도 답이 없는 경우가 있다. 근데 여기에서요, 사주팔자를 보러 이제 철학관에 가잖아요. 그러면 철학관에서 이제 철학관에 가서 하소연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 서방이요, 바람을 폈어요. 우리 서방이 돈을 못 벌어요. 우리 서방이 맨날 바깥에서 그냥 해외 출장만 다니고 몇 년씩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저 동고복 없는 케이스가 뭐죠? 저 아랍 중동에 가가지고 2년 만에 한 번 들어오고요. 근로자로 가가지고 그냥 중동에 가가지고 2년 동안 뭐 현장 근로자가 돼서 있다가 들어오고요. 막 이런 막 이야기들을 하면서 하소연을 내뱉어요. 그러면 다 서방 탓이잖아요. 근데 철학관에 딱 가면 뭐라 그러냐? 네 팔자 보자 그래요. 여자 네 팔자 한번 보자 해가지고 여자의 팔자를 떡 보니까 여자 네 복에 서방한테서 받을 복이 적은 거예요. 받을 복이. 그러니 네가 그렇게 산다. 그 열 받죠. 이게 왜 내 탓이냐. 그래가지고 또 다른 철학관 가요. 그래서 막 또 서방님 욕을 해요. 상황을 설명하면서. 근데 또 다른 철학관 가도 이 여자 팔자를 딱 보면서 뭐라 그러느냐. 네 복이 적어서 그렇다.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받을 복이 또 적단 소리를 또 듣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여섯 군데 아니면 10군데 이렇게 돌아다녀도 다 남자 팔자보다 이 여자 팔자, 본인 팔자를 보면서 네 팔자가 복이 적다라고 이야기를 듣게 되면 그 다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래, 이제 수긍을 하는 일이 들어오죠. 그 다음 이제 상황이. 그래, 내가 받을 복이 적어서 그렇게 되는구나 하고 이제 안정을 찾는 여자가 있는 반면에 그래도 이건 아니지 하고 또 집안을 이렇게 펑 하고 폭탄을 터뜨리는 여자도 봤어요. 자, 이거는 미스들한테, 결혼하지 않은 미스들은 이 말을 좀 아마 이해 못할 거예요. 근데 결혼 생활 10년만 딱 하신 분들은 아마 이 케이스 안에는 이제 웬만해선 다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결혼 생활 10년 하신 이상 분들은 본인은 어디에 속하고 있을까? 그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좀 더 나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